지난 12월 19일 밤 10시 TV조선에서 첫 방송된 미스터트롯3가 압도적인 시청률 27.3%를 기록하며 화려하게 막을 올렸다. 이는 닐슨 코리아 집계 기준 역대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의 첫 방송 최고 기록을 경신한 수치로 벌써부터 미스터트롯3의 신드롬이 시작됐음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탄이다. 이번 시즌의 가장 주목받는 요소 중 하나는 단연 정동원의 마스터 합류였다. 미스터트롯 시즌 1에서 최연소 참가자로 등장해 단숨에 국민적 사랑을 받았던 그는 이제는 선배 마스터로 무대 위에 서서 후배 트롯맨들을 심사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 첫 방송에서 정동원이 보여준 진심 어린 조언과 참가자들을 응원하는 따뜻한 태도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특히 한 8세 참가자의 무대를 보며 눈시울을 붉히는 장면은 큰 화제가 되었고, 방송 직후 정동원 눈물은 실시간 검색어 1위를 기록했다. 그는 어린 나이에 무대에 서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잘 알기에 모든 참가자들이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돕고 싶다고 말했다. 그의 진솔함은 K-트롯 팬들의 감동을 자아내기에 충분했다. 이번 시즌의 또 다른 화두는 바로 심사 방식의 대대적인 변화였다. 마스터 오디션에서 참가자들은 두 개의 마스터 군단, 즉 국민 마스터와 선배 마스터의 평가를 동시에 받는다. 새로운 룰에 따라 한쪽 군단에서 올하트를 받아도 다른 군단의 과반수를 넘지 못하면 탈락하게 되는 파격적인 시스템이 도입되었다. 이로 인해 심사 과정은 더욱 치열하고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를 연출했다. 첫 방송에서 마스터들 간의 의견 충돌은 방송의 백미였다. 장윤정과 장민호가 한 참가자를 두고 팽팽히 대립하는 장면은 마치 스포츠 중계를 방불케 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재미를 선사했다. 제작진은 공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이번 룰을 도입했다며 시청자들이 더욱 몰입할 수 있는 오디션을 만들고자 했다고 전했다. 미스터트롯 3는 이번 시즌부터 나이 제한을 전격 폐지하며 트롯 오디션의 새 역사를 썼다. 74세 최연장자부터 8세 최연소 참가자까지 세대를 초월한 도전자들이 한 무대에서 경쟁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 감동이었다. 특히 오비부, 올드보이의 등장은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재미와 감동을 선사했다. 한 참가자는 나이 때문에 꿈을 포기했던 시간들이 이제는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하게 되었다 고 말하며 눈물을 보였다. 또한 현역 가수들을 위한 현역부 X 역시 큰 관심을 받았다. 블라인드 심사라는 획기적인 방식을 통해 참가자들은 얼굴과 정보를 가린 채 오직 실력으로 평가받았다. 마스터 부문 얼굴을 보지 않고 노래만으로 심사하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다 며 신선한 충격을 받았음을 전했다.
트롯 빼고 모든 것을 바꿨다 는 제작진의 자신감은 첫 방송에서 고스란히 드러났다. 새롭고 도전적인 시도로 가득 찬 이번 시즌은 첫 회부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트롯 오디션의 명가로 불리는 TV조선 제작진의 역량과 참가자들의 열정이 어우러져 만들어진 무대는 그야말로 전율과 감동의 연속이었다. 그 중심에는 정동원, 시즌 1위 최연소 참가자였던 소년이 이제는 마스터로서 무대 위에 서 있었다. 한때 자신이 서 있었던 자리에 이제는 후배들을 평가하고 격려하는 역할로 돌아온 그는 참가자들에게 진심 어린 조언과 따뜻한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첫 방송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이는 최연소 참가자 8세 유지우였다. 무대에 오른 지우는 작은 체구와 수줍은 미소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노래가 시작되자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의 목소리는 나이를 잊게 할 만큼 풍부한 감성과 안정된 발성을 선보였고 노래가 끝난 순간 장내는 기립 박수로 가득 찼다. 장윤정 마스터는 감탄하며 이 나이에 이렇게 감정을 담아낼 수 있는 건 정말 놀라운 재능이다 라고 극찬했다. 정동원은 지우의 무대에서 자신이 어린 시절 서 있었던 모습을 떠올리며 감정이 북받쳐 눈시울을 붉혔다. 그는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말했다. 지우, 무대에 서는 데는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당신은 오늘 그 용기를 완벽히 보여줬습니다. 꿈을 향해 계속 나아가길 응원합니다. 지우는 무대 후 인터뷰에서 트로트를 들으며 할머니와 보낸 시간이 가장 행복했다 며 할머니가 항상 너도 멋진 가수가 될 수 있다고 응원해 주셨다 고 말했다. 그의 순수한 말은 현장의 모든 이들을 울컥하게 만들었다. 8세 유지우의 무대가 끝나자 이어 등장한 10세 윤은주는 또 다른 감동을 선사했다. 은주는 자신이 정동원의 팬임을 밝히며 동원을 따라 트로트를 배우기 시작했다고 말했다. 그는 동원 형의 무대를 보며 꿈을 키웠다. 형처럼 멋진 가수가 되고 싶다 며 노래를 시작했다. 은준의 무대는 순수한 열정과 동경으로 가득 차 있었다. 노래가 끝난 후 은준은 부끄러운 듯 동원을 향해 말했다. 동원 형, 저도 형처럼 되고 싶어요. 정동원은 이 말을 듣고 눈물을 참지 못했다. 그는 은준에게 다가가 내가 누군가에게 꿈을 줄 수 있다는 건 정말 감사한 일이다. 오늘 네가 보여준 열정이 나에게도 큰 영감을 줬다 며 응원의 말을 전했다. 은준의 무대는 방송 직후 큰 화제가 되었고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정동원의 진정성에 감동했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자신이 겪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어린 참가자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무대에 서는 것은 용기를 필요로 하지만 용기 있는 사람만이 꿈을 이룰 수 있다 며 참가자들에게 꿈을 향한 도전을 격려했다. 그는 방송 말미에 다음과 같이 말했다. 저도 어린 시절 무대에 서며 꿈을 키웠습니다. 이 무대가 여러분에게도 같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이 진심 어린 발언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정동원이 단순한 마스터를 넘어 참가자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임을 확실히 했다. 미스터트롯3는 이번 시즌 나이 제한을 완전히 폐지하며 세대를 초월한 도전을 무대 위로 끌어올렸다. 74세의 최연장 참가자부터 8세의 최연소 참가자까지 참가자들의 다양한 배경과 이야기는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 한편 블라인드 심사라는 획기적인 방식으로 현역 가수들의 무대를 평가한 것도 큰 화제를 모았다. 얼굴과 정보를 가린 채 오직 실력으로만 평가받는 이 방식은 기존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보기 드문 혁신이었다. 마스터붐은 노래만으로 심사하는 것이 처음이라 신선한 충격을 받았다 며 이러한 방식을 통해 실력이 빛나는 무대를 만들고자 한다고 전했다. 미스터트롯3 오디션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다. 첫 방송에서 보여준 정동원의 활약과 어린 참가자들의 감동적인 무대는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세대 간의 연결고리와 꿈의 중요성을 재조명했다. 이 무대는 참가자들의 도전을 응원하며 시청자들에게도 다시 한번 용기와 희망을 선사하는 장이었다. 앞으로 남은 회차에서 유지우, 윤은준과 같은 어린 참가자들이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그리고 정동원이 어떻게 그들의 여정을 지원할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미스터트롯 3는 그 자체로 감동의 무대를 넘어 세대 간의 연결과 꿈에 대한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특별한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어린 참가자들이 보여준 용기와 열정, 그리고 정동원 마스터의 따뜻한 조언과 응원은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방송에서 어떤 순간이 가장 감명 깊으셨나요? 최연소 참가자 유지우의 감동적인 무대였을까요? 아니면 윤은준이 정동원을 향한 순수한 동경으로 가득 찬 무대였을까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의 메시지를 함께 나눠주세요. 미스터트롯 3는 매주 새로운 이야기를 통해 꿈과 희망을 전달합니다. 이들이 만들어갈 감동의 순간을 함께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으로 그들의 꿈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주세요. 미래의 K-트롯 전설은 바로 여러분의 응원 속에서 태어납니다. 항상 저희 유튜브 채널을 찾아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희는 더 나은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지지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의미 있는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이 언제나 행복하고 소중합니다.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즐거운 일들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사랑과 관심을 보내주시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